할아버지 장례를 다 치르고 할머니 댁에 치-, 친척들이랑 다 갔거든요. 이제 사촌동생이 집에 가기 전에 할머니가 부르는 거예요. 이번에 사촌동생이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을 했는데 할아버지가 축하한다고 돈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그거를 할아버지가 아니라 할머니가 드리면서 대신 전해줘서 미안하다고 말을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대학 합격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할아버지도 손녀딸이 원하는 대학 합격했으니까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돈도 주시고 그렇게 기뻐하셨는데 저는 지금까지 <laughs> 할아버지한테 뭔가를 해드린 게 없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저 많이 좋아하셨는데 그냥 너무, 너무 죄송했어요. 그냥 좀만 더 잘해드릴 걸. 내 할아버지.